채널 S의 오리지널 시리즈 스타킹 리뷰.
음.
오늘 제가 굉장히 특별한 스타킹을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.
음.
자, 필립 마티뇽이라고 이제 이탈리아 수입 명품급, 하이 그레이드급, 뭐 패키지에 보시면 검정색인데 요거는 흰색입니다.
음. 어.
흰색. 네.
와. 이거는, 어?
그거는 이제 실리콘으로, 밴드가 실리콘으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한번 쫙 뜯으면 이제 벌어져요.
아.
원래 이렇게 실리콘끼리 이렇게 붙어 있거든요.
아, 우와.
오케이, 오케이. 자, 요거는 밴드 스타킹이에요. 근데 요 스타킹이 조금 특이한 게 그 키가, 그러니까 신장이 굉장히 좀 크신 여성분, 170대 이상인 여성분은 아니 신을 수 있는데 약간 over knee 사이즈가 나올 수도 있어요.
오. 네. 못 신었겠는데요?
그러니까 무릎 위 정도.
어.
원래는 이제 허벅지까지 올라오는 스타킹인데 어쨌든 이게 그 수입 스타킹들이 조금 사이즈가 있어요.
아. 네.
되게 다양한데 뭐 S, M, 뭐 L 이렇게 다양하게 있는데 요게 한 M 사이즈 정도 되는 제품이거든요.
음. 음.
그리고 약간의 광택이 좀 나요, 스타킹 자체에서.
아. 네. 네. 와우. 너무 두꺼운데요?
그죠? 밴드 부분은 조금 실리콘, 그쵸, 실리콘 처리가 되어 있고 안쪽에, 그래서 전력 질주해도 흘러내리지 않는 그런 이제 기술적인 어떤 하이테크 기술로 <laughs> 만들어진 스타킹이니까, 사실 밴드에 실리콘 처리되어 있는 게 하이테크까지는 아니지만,
아, 근데 붙는다, 그래도. 음. 와. 네. 어. 아. 음.
요즘에 밴드 스타킹이 이렇게 안쪽에 실리콘 되어 있는 제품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.
아, 그래요?
국산 제품도 그런 게 좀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.
아.
네.
와우.
자, 그죠? 제 말이 맞죠? 요게 허벅지 위까지 이렇게 올라오는 사이즈거든요.
음. 음.
일단 요런 느낌의 스타킹입니다. 에스님들 보이시죠?
이게 레이스였으면 더 예뻤을 것 같아요.
요 디자인이, 요 밴드 디자인이 레이스 형태로 나와 있던 디자인이 있었어요.
여기가. 네. 아, 그래요?
있었는데 이 희귀템이다 보니,
네. 아.
희귀템이다 보니 이미 구하기는 굉장히 어려워졌고, 제가 가지고 있는 것도 이게 다예요.
음. 아. 아.
요거는 그 이탈리아 필립 마티뇽이라는 하이 그레이드급 스타킹 업체에서 생산이 된 그 제이드라는 제품인데, 약간 이제 뭐 광택도 좀 살아있고, 네.
오. 음.
일단 뭐 스타킹이 이탈리아 스타킹은 거의 제품 퀄리티가
네. 음.
한번 접해보신 S님들은 아시겠지만 끝나요.
음.
네.
이탈리아니까 괜히 더 좋을 것 같아.
그죠. 아무래도 이탈리아 명품 제품들 보면 이탈리아산 제품들이 또 좀 많잖아요.
음, 맞아요.
대한민국이 이탈리아를 넘어야지 G10 안에 딱 안착이 되는데 <laughs> 갑자기 쓸데없는 얘기 한번 해봤습니다. 네, G10에 들어가는 우리 대한민국, 이탈리아를 넘어가야 완벽하게 G10 안에 <laughs> 들어가는
뭔가 욕 같은, <laughs>
G10.
욕 같은데요?
<laughs> 욕 같네 진짜.
그죠?
네. G7 안에 빨리 들어가야 될 텐데 우리나라도 참 언젠가 들어가겠죠.
그렇겠죠?
스타킹하고 전혀 상관없는 지금 <laughs> 쓸데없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. 네. 아니 뭐 우리나라 국산 스타킹 기술력 괜찮아요. 되게 좋아요. 지금 뭐 제가 지금 이탈리아산 제품을 가지고 리뷰를 하고 있지만 국산 스타킹도 못지않게 퀄리티가 굉장히 좋거든요.
음.
네.